안녕하십니까, 행복창조입니다. 일단 나스닥은 산타 랠리가 있죠, 그죠? 올라갑니다. 올라가는데 우리나라 시장은 여전히 누르고 있고, 야간 시장도 보시면 누르는 형국입니다. 즉 따라가기 싫다는 거죠, 이 기존 세력들이. 그런데 보시면 콜 342 다시 그대로 원상복귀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콜 347이 2.5에 딱 맞춰놨다는 거는 오늘 하방보다는 상방적으로 다시 347.5를 한번 터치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 15일 날 346.25 이렇게 딱 찍고 다시 눌렀는데요. 이렇게 가는 형국은 조금 조금씩 눌리는 듯 계속 위로 올라가는 형국입니다. 일단 350까지는 한번 바라보는데 이렇게 눌리듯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, 그리고 풋 내가 쪽에 이 매매가 없으면 정말로 우리나라장은 0, 딴 데로 가는 그런 장이 될 수도 있다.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일단 350은 한번 찍을 것이다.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일단은 오늘 장은 한번 위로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. 결국 오늘 관전 포인트는 이겁니다. 콜 345와 콜 347이 3.3, 2.5 위로 올라가는지, 그리고 오늘 시초가가 어떻게 될지 이것만 봐서는 전혀 예측이 가능하지는 않다. 그래서 잘 보시고 2.5, 3.3 요거 잘 보시고, 반대편에는 여기 보시면 풋 345 이게 5.5 깨지는지, 그리고 풋 340하고 풋 337이 3.3, 2.5 이거 보시면 2.5 지지됐다는 그 자체가 좀 상승 쪽에 힘이 실리고 있다. 이렇게 저는 보고 싶습니다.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전체적인 시장 상황은 상방 쪽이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창조였습니다.